봐요. 이 계절에 순이 정말 안정적이라는 생각이 들고, 자, 잎색도 괜찮고, 자, 항상 이게 이 일 미터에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열 개, 열 개 정도 보이면 숨어있는 거 하면은 와, 열세 개, 열다섯 개까지 있겠다. 이게 하우스 면적이 있기 때문에 열 개, 열세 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도 이건 열세 개, 열다섯 개가 왔다 갔다 하는 거지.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렇게. 자, 신초 나오냐, 잎색이 있냐, 이것만 체크해내면 되는 거지. 그리고 계절적으로 지금은 색깔, 그리고 모양이, 그 정품 비품률이 비품 쪽이 좀 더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뿌리가 그만큼 힘드니까 색도 좀 덜 날 수밖에 없고, 그런 것도 인정을 해야 돼. 항상 좋게 하려면 같은 수량을 만들어야 돼. 그리고 열 개 미만 수량이 계속 회전하면은 되긴 되겠지. 뿌리가 덜 상할 거니까. 자, 그리고 이거는 계속 표현하지만은 사람 이제 기미겠지. 검버섯 이런 느낌? 검버섯하고 기미는 좀 다를 겁니다. 하여튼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자, 딱 만졌을 때 단단해야 돼. 음. 자, 물도 얼추 잘 주시고 잎색도 괜찮고. 자, <laughs> 잘하고 계신다. 자, 하여튼 늘 같은 얘기입니다. 음. 자, 이게 계절이 중요한 겁니다. 이 계절에 따라 태양이 바뀌고 계절에 따라 어, 이때까지 뿌리의 노화가 진행되는 거니까. 자, 그렇게 쉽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이것도 저 봐봐. 색깔 잘 나는 건 잘 나잖아요. 그죠? 이런 걸 고민하면 돼요. 자, 더 나아지세요. 자, 또 봐요. 음, 이것도 순이 많이 올라왔네. 순은 음, 뿌리만 조금만 받쳐주면, 자, 물질하면 확 올라옵니다. 자, 얘가 지금 선충이 아니란 말이야. 선충이 아닌데 무너졌어. 자, 왜? 결국은 뿌리가 가습, 그리 뿌리가 힘을 못 쓰면, 자, 똑같은 물이라도 그게 가습으로 될 수 있다는 거지. 그런 생각도 해야 돼. 왜냐면 뿌리가 이걸 증발을 못 시키니까. 자, 이해가 되죠? 근데 결국은 얘들이 여기까지 온다? 결국은. <laughs> 자, 그런 것도 생각하면 되고. 어느덧 유월 팔일입니다. 유월 팔일. 해본들 이제 결국은 어, 두 달이죠. 칠월, 근 칠월 말까지니까 뭐 그렇게 따지면 한 사십오 일, 오십 일 남았다. 자, 알다시피 이대로 그냥 백 개 더 따면 많이 따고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그렇게 흘러가면 돼. 자, 마지막을 향해서 흘러갑니다. 자, 자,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아, 무언가를 해서 잎이 상하고 꽃이 상하고 참외가 안 달린다면 그 무언가를 바꿔야 됩니다. 자, 그런 생각도 하세요. 자, 스탑. 자, 봐요. <laughs> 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아, 이 안에 게 다 하면은 지금 일 미터 열 개, 열다섯 개, 까딱 스무 개 있겠다. 아, 이게 뭘 의미해요? 유월 이십일 이후에 쏟아진다는 거지. 결국은. 자, 얘들 색깔 나고, 자, 잘 견디려면 뿌리가 견뎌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비료질 이꼴 물질 잘 하세요. 자, 그렇게 끝을 향해 가는 겁니다. 자. <laughs> 참 이게 나는 볼 때마다 참 신기하고 대견스럽다라는 생각을 해요. 얘는 우리의 생계입니다. 항상 그 생각을 하세요. 자, 아, 우리의 결과물을 더 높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는 이 모습들, 이게 난 참 고마운 것 같아요. 자, 다시 얘기합니다. 참외가 안 달린다. 약해가 난다. 아, 치는 습관을 바꾸십시오. 참외 없이는 절대 결과물을 바꿔낼 수가 없습니다. 자, 잎색을 높이세요. 이상입니다. 아, 또 봐요. 참 다들 순 잘 어울리죠. <laughs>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자, 순은 진짜 간단해. 어, 한두 줄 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면 돼. 뭐 막말로 매일 줘도 돼. 자, 그걸 다른 말로 하면 토경 양액 재배의 시작점이라는 거지. 매일매일 물 준다는 거지. 매일매일 물을 줬을 때, 자, 뿌리의 가습이 어, 안 되는 그런 배지, 그게 이제 토경 양액이에요. 자, 그런 생각도 하면 좋죠. 자, 근데 결국은 이 식물은 수분이 절대적이기 때문에, 자, 물을 계속 공급해서 안 상한다면, 그러면 뿌리가 안 상한다면, 그러면 폭발적으로 아, 수량이 증가할 겁니다. 수량이. 자, 물론 물을 자주 줬기 때문에 깊은 맛은 안 나, 절대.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하루 이틀 이, 삼 일 어, 물을 좀 띄워주는 게 맞다라고 표현을 하지. 거기서 깊은 맛이 나오는 거니까. 자, 이 재배라는 게 일단은 생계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축이고 이제 새로운 이제 투자죠, 투자. 자, 근데 그걸 이제 결정짓는 건 결국은 수량과 고미단가거든요. 자, 알다시피 수량이 증가하면 고미단가는 떨어져. 그렇기 때문에 이 중간 밸런스, 그 밸런스를 맞추고 그 다음 영역은 아, 가공으로 가는 거예요. 가공으로. 생산은 결국은 한계가 와. 근데 가공은 또 뛰어넘는 거니까. 그리고 참외는 저장성이 약해. 그래서 이거를 보완을 하려면 결국은 가공이 형성돼야 된다는 거지. 그래야지 우리 다음 세대들이 이 참외를 가지고 먹고 살고 또다시 새로운 걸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우리는 지금 문화를 계속 이어주는 역할입니다. 어? 이 문화를 이어줘야 돼. 이 참외라는 문화를. 그러려면 우리가 아, 가공까지 가야 된다는 거지. 수출과 가공을 우리가 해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아무쪼록 수는 올라왔고 <laughs> 참외는 또 달리고 있고 또 색깔 나고 이렇게 또 딸 겁니다. 자, 근데 잎이 오글오글거리죠. 자, 뭐 잎이 약하단 말이지. 이렇게 되면 열매가 살짝 살짝 무를 수 있다는 거지. 그리고 그걸 잎에 생기라 하는 거고, 자, 잎의 양분의 다른 말은 어, 열매 색깔을 의미하는 거지. 그런 걸 좀 더 이해를 해보세요. 딱 만졌을 때 으, 야물다, 으, 돌띠다 이런 느낌이 나면 가장 이상적인 참외라는 거지. 자, 여튼 또 딸 겁니다. 참외는 한번 날리고 회전이 되면 그때부터 폭발적으로 수량이 증가합니다. 자, 그런 생각도 꾸준히 하세요. 자, 이상입니다. 항상 꾸준히 해야 돼요. 꾸준히 나는 뭘 공급을 할까? 나는 어떻게 해줄까? 그런 생각을 하시길 바래요. 자, 더 나아지세요.